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학.
웨이브입니다.
네. 자, 오늘 어, 어린이날 기념 특집으로 네, 메이비님하고 이렇게 어, 샌드박스 릴레이 방송으로 어, 생존 맵을 플레이하게 됐습니다. 오늘 해볼 맵은 The Path라는 어, 생존 맵인데요. 이제 길이라는 뜻이고 어, 앞에 보시면은 길이 쭉 나있죠. 그렇죠, 메이비님?
음.
음, 이 길 끝까지 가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귀엽다, 쟤. 쟤 귀엽다, 쟤, 쟤, 쟤.
네. 이 길을 뚫고 이 길의 끝까지 도달하면은 어, 클리어가 되는 그런 맵입니다.
뭐, 몬스터가 너무 당연하게 있는 거 아닌가요, 저거?
음, 여기서 자원을, 어, 이 좁은 통로지만 여기서 자원을 캐가지고 끝까지 이제 도달을 해야 돼요.
네?
제가 이 맵을 한번 했었었는데, 아, 혼자 했었는데, 어, 실패한 맵이었어요.
어.
음, 너무, 어, 만만하게 보고, 어, 했다가 한번 큰 코를 다친 그런 맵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 벌써 생존 본능?
어. <laughs>
<laughs> 말하면서 나무를 캐는, 야, 효율적인데?
어, 전을 캐라며요, 전을.
어, 캐면서 이야기합시다, 우리.
어, 좋습니다.
<laughs> 캐면서 이야기합시다.
아, 보자. 음,
상당히 강력한 몬스터도 있기 때문에 준비를 단단히 해가야 돼요.
진, 강력한 몬스터.
음, 그리고 아이템은 이제 죽으면 떨어뜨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어, 재부활이 되긴 돼요?
음, 이쪽에서 다시 리스폰이 되는데 아이템이 다 떨어지니까 조심해야 돼요.
음, 그렇구나.
음, 그리고 피가 저절로 차지 않습니다.
그치.
대신에 음식을 먹으면 피가 차도록 돼 있어요.
아, 음식 만들어가도 괜찮다, 이 소리네요?
음, 여기는 특이하게 또 좀비 고기를 먹으면 피가 차요.
와, 신기하네.
음,
뭐, 하,
음식이란 음식은 먹으면서 생존을 해야 되겠죠.
뭐 하세요?
땅 파요.
왜요?
요 밑에 또 자원이 있지.
아, 진짜?
어, 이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음, 음, 좀 신기하네.
음,
자, 어, 뭐 옛날 느낌도 한번 내볼 겸 보자. 신나는 브금이나 켜볼까?
일단은 열심히 자원을 캐고
좋소.
준비를 단단히 해서 나가야 돼요. 여기를 정복하고 가야 돼요. 정복하고.
아, 이, 이 유리판 안쪽을?
음, 확실히 자원을 다 캐고 난 다음에 가는 게 안전합니다.
쟤, 쟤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어쩌죠?
누구?
가, 가까이 가가지고 머리 만져주고 싶어요.
누구, 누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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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얘요?
어, 예,
지금 나 쳐다보고 있는 얘?
어, 예.
저 혼자 할게요, 그냥.
아니, <laughs> 아, 같이 하셔야죠.
<laughs>
무슨 혼자예요.
아, 혼자, 혼자 해야겠네. <laughs>
어, <laughs> 노노노노노노노. 같이 하셔야죠. 아니, 근데, 그렇잖아요. 운학님 친구 중에서도 크리퍼라는 분이 있지 않아요?
음, 아이디 크리퍼님이 있죠, 네.
그분은 안 터져요?
음? 아, 그분은, 어, 터집니다, 그분도.
그분은 안 터지시나요? <laughs> 그분도 터집니까?
그분도, 그분도 터져요, 네.
어떻게?
그분은 멘탈이 주로 빨리 터지죠.
아, 그렇구나.
음.
히히?
자, 작업대 만들었어요?
네.
오, good, good, good.
아, 느리시네.
일단 각자 세-, 어, 생존 준비를 좀 합시다.
작업대도 안 만들고. 작업대도 벌써부터 안 만들고 뭐 하십니까?
님이 만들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지. 내 나무는 소중하니까. 오, 뭐야. 석탄이다. 뭐, 어디 아파요?
아니요.
<laughs>
정상이에요. 지극히. 매우. 네, 철 있어요.
오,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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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뭐, 벌레가 나와? 뭐야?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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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벌레가 있어, 이렇게. 조심해야 돼.
아이. 토끼가 아래로 내려왔어요. 제가 보고 싶었나봐요. 어머, 귀여랑.
되게 탭, 어, 주, 잠깐, 뭐 비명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음. 아, 기분 탓이에요.
아, 기분 탓이에요?
음.
아. 나 또 뭔가 죽는 소리가 들려서 깜짝 놀랐네.
음.
토끼 내려왔다면서요?
아, 토끼는 처음부터 없었어요.
아, 그래요?
장난이었죠. 거짓말이었어요.
음.
어.
<laughs>
<laughs>
여기 일단 철도 많이 있으니까, 음,
응, 석탄도 막 있고, 좋다.
충분히 도구를 갖춘 다음에 갑시다.
좋소. 어,
되게 오랜만에 같이 맵을 한다, 그죠?
그러네요.
탈출맵은 잘 만들고 있어요?
아니요.
왜?
노잼이라. <laughs> 아, 제 탈출맵 너무 노잼인 것 같아요. 어쩜 좋죠?
하긴 뭐 조선시대 탈출맵이 별 수 있나?
아이, 뭐람, 진짜.
<laughs> 스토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님은 한 이십이 세기 탈출맵이잖아요. <laughs>
<laughs> 아니야.
요즘 시대에선, 어, 생각할, 해볼 수도 없는 맵이잖아요, 님 맵은.
이제 한물 갔어요. 음.
아, 헤이. 아니에요. 아이, 스토리는, 아, 스토리는 됐다 재밌죠. 제가 누굽니까? 스토리는 됐다 재밌죠.
또 되게 어둠어둠한 스토리 아니에요. 아, 어머야, 벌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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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누가 죽거나 뭐 약을 먹거나 뭐. <laughs>
약은 한물 갔습니다. 예, 요즘 약, 아, 무슨 약이에요.
아, 이제 약, 약의 시대는 갔습니까?
약시대가 간지가 언젠데.
어, 야, 그렇구나.
아, 이분 너무, 너무 내 맵을 너무, 아, 바보같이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메이비 하면 약인데?
아, 무슨 헛소리시.
약인데? 약이 없으면 안 되는데.
아니거든요.
약이 들어가는 탈출맵을 만들기 위해서 진짜 약을 먹고 만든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니라고!
<laughs>
<laughs> 아니, 아니라고. 무, 어디서 들은 헛소문인가요?
그 탈출맵에 등장하는 약이 전부 집에 있다면서요.
아니, 무슨 <laughs> 큰일 날 소리를. 네, 아니, 그게 가능하면은 식, 식약청에 어, 끌려가는 부분 아닌가요, 저?
조사해봐야겠어. 음. 식약청에. 뭔가 잘 알고 있네.
아니, 아니, 막, 사, 사람한테 위해스러운, 어, 요딴 걸 소지하고 계시다니, 어, 아주 몹쓸 분이시군요. 하고 끌려가야 되는 부분 아닌가요?
음, 그 사람들도 약을 먹이는 거 아닌가?
네. 아나! <laughs>
어쨌든 뭐 힌트 같은 거 좀 주면 안 돼요? 다음에 만드는 거?
힌트?
음,
아, 다음에, 그러니까, 전개식이 너무 노잼이라 그게 걱정이에요.
음, 음. 전개 방식이 노잼이라.
응, 전개 방식이 노잼이요. 이야기는 재밌어요.
음, 음.
근데 전개 방식이 노잼이고, 어, 또 책이 많아지니까 자칫 지루해질까봐 그게 걱정이죠.
아, 책이 많아서.
응,
음. 그래 또 메이비님 탈출맵이 또 책이 빠지면서 섭섭하지.
그렇긴 해요.
음.
<laughs> 음.
그래서 내가 안 하지.
뭐? 그, 그래서 저, 저, 도, 도티님 방송으로 막, 아, 재밌었어 하고 넘기시는 부분 아닙니까?
<clears throat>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난 플레이를 해보기보다는 어, 도티님 플레이를 봤죠. 내가 길치라, 내가 길치라서.
빨리, 빨리 여기다가 철 넣어요, 철.
철 어디, 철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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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로 만들었으니까 철 넣어.
아, 혼자서도 잘하네.
아니, 님이 안 하잖아. <laughs>
아, 철? 어, 철, 철, 철.
철을 굽자고, 빨리.
철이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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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안 와! 아저씨, 진짜. 어우, 아저씨, 진짜. 아저씨 드립, 진짜. 저 어떻게 하면 좋니?
칼 좀 만들어봐요, 칼.
칼?
일단 삽이 있어야겠네.
음, 여기 뭐 흙이 좀 많으니까.
음.
봅시다. 칼을.
메이비님도 이제 아줌마 다 됐네.
아니다! <laughs> 아니다!
봅시다. 이런 거 아줌마들이 하는 건데. <laughs> 보자, 보자. <laughs>
아니거든.
아줌마 다 되셨네. 매, 어, 매줌마, 매줌마.
아니거든. 안녕, 토끼야.
어, 벌레 소리나. 토끼고기 먹어봐요. 피차?
어, 볼까요? 왜 나, 어, 안 먹어진다? 우클릭이 안 된다?
토끼고기가?
응.
이상하네.
이상하네.
어, 벌레다.
이거 김문학의 저주가 분명해. <laughs> 분명하다고.
어, 벌레다, 벌레다.
보자. 어디, 어, 만들었네. 횃불을.
철, 음, 아, 횃불을?
어, 횃불을 만들었네.
철을 조금 더 켜봐요.
지금 나한테 시키는 거예요?
나 하고 있잖아요, 난.
네.
시키는 게 아니라 같이 하자는 거지.
아, 아!
청유하는 거지, 청유.
여기 있다. 철. 어!
어, 벌레다. 어! 곡괭이 깨졌어.
몬스터 헌터.
몬스터 헌터.
푸.
오케이, 와, 철 많네.
괜찮네. 이 맵 목적이 그 맵 끝까지 가는 거예요?
음, 끝까지 가는 겁니다.
음, 철 세트로 이제 갑옷을 만들어서 가, 가면 안전하겠다.
음, 그나마 좀 안전하겠죠. 처음에 제가 이 맵 처음 할 때 그냥 시작하자마자 그냥 나무만 캐가지고 여기 유리 뚫고 바로 지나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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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어요?
아이템을 좀 충분히 모아서 갔는데 한번 크게 잃었어요, 아이템을.
크게 잃었다고요?
음.
막 무슨 용암에 빠졌나요?
크리퍼가 빵 터져서 아이템을 다 부숴버렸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어, 삶의 지혜를 그럴 때 부리셔야지.
그래서 여기 벽면에 있잖아요.
응.
벽면에 블럭 높이 쌓아가지고 벽 타고 갔어요. <laughs>
어, 그, 괜찮은 방법인데?
음. 근데 아, 그, 그렇게 해도 좀 안타깝게, 음.
노잼?
안타깝게 도달을 못했죠.
어, 도달을 못했다고요?
음, 오늘은 한번 해봅시다.
오, 좋소. 오늘 뭐 내가 님 하드 캐리 해드림.
하드 캐리 해줌? 그럼 갑옷은 제가 입음.
음, 해줌. 어.
<laughs>
<laughs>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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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어,
하드 캐리 해주셈. 갑옷은 제가 입음. 저는 버스 탈게요. 음. 버스 타려고 옷도 입었어요, 지금.
어, 벌써 입었어.
<laughs>
곡괭, 어, 뭐야.
여기, 여기, 여기. 칼 가져가요, 칼.
칼이, 응?
음, 철검, 철검.
철검?
음.
돌검 만들었는데 철검을.
에이, 돌검이라니. 역시 탈출맵도 조선시대 탈출맵 쓰시더니.
뭐지? <laughs> 아니, 아니, 아닌데요.
때가 어느 때인데 무슨 돌검을 쓰고 있어.
아니거든요. 그런 거 아닌데요.
응, 알겠어요.
으, 버스 기사라니. <laughs> 제가요? 에이.
버스 운전 좀 해보셨나?
노노노노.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요.
헐. 면허도 없는 거 아니야?
저기요, 토끼고기 먹어도 피가 안 차는데요.
음, 다른 거 먹어야 돼요.
안 와, 씨, 씨, 우씨, 씨, 우씨.
여긴 오히려 좀비 고기 먹으니까 피가 차던데?
김문학 씨.
어, 철이다.
곡괭이를 만들어야겠는데.
우와, 벌레가 너무 많아.
곡괭이 만들어보자요. 음, 보자. 요래가지고, 요래가지고, 요러면 되지롱.
음. 뭐라는겨?
뭐? <laughs> 불만이야?
아니, 아니, 일단 한번 나가볼까요?
어? 나가보자고요?
음.
헉, 여, 여기 아직 덜 캔 거 아니었어요?
어, 거미다, 거미다.
어, 깜짝이야.
일단 여기 나가서, 어, 한번 문을 하나 만들까요?
문?
음.
아, 마케이트 배리어 같은 건가요?
음, 근데 나무가 없네.
나무. 어, 나무가
어, 거미다.
있을 건데. 스물일곱 개 있거든요, 제가.
스물일곱 개? 어, 문 하나 만들어봐요.
목재로. 음, 보자. 슉슉슉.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뭐가?
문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 세 개? 대박. 세 개! 세 개가 나온다.
아껴뒀다가 나중에 설치합시다. 여기다 하나 설치하고.
여기?
음.
퍽!
뭔가 이상하다.
어, 이거는 이제 아니야!
어. 아, 어쩔 수 없죠, 뭐. 음.
어쩔 수 없기는! 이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음.
오.
이거지?
야, 무슨 해후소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이거를 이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
오, 괜찮네.
이렇게 딱 느낌 있잖아. 이거 봐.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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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왜,
에이, 뭐 이런, 이런 센스가 없어요. 역시 아저씨. 에이, 센스 같은 거 다 죽으셨어.
왜 센스라고 해요?
센스!
음.
그래, 센스!
이상하잖아.
<laughs> 센스!
<laughs> 남들이 발음하는 대로 발음해주면 안 돼요?
어, 뭔가 유, 뭔가 유니크 에티켓, 어, 뭐지?
오, 오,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마녀다, 마녀다. 오, 나 도망가야지.
빵.
잘한다, 잘한다.
뭐요? 이 사람이?
잘한다, 잘한다. 오, 깜짝이야.
이 사람이?
<laughs> 벽 들고 왔어, 방금.
내 피도 없거든요?
음. 좀비를 찾아와야 되는데.
엔더진주가 나오고, 발광석가루가 나왔고, 음.
저기 저 친구 왜 안 올까?
어, 봅시다. 저기 가지고 횃불을 설치하면은 소환이 안 되지 않을까요? 몬스터가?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spawner도 있어요.
어, 진짜요?
어.
부들부들이네.
철곡갱이도 한 개 있어야 될 것 같아.
철곡갱이 있어요.
음. Good good.
좀비야.
어, 좀비 고기죠.
아, 이렇게 못 때리니, 나. 우와, 저기 토끼밭이야, 토끼밭.
오. 횃불을 설치하면서 갑시다.
좋소.
오늘따라 조용하네.
응. 어, 빨간색 눈, 아, 쟤는 아니구나, 참.
와!
토끼가 왜 이렇게 많아?
어, 토끼가 진짜 많네요. 이 제작자분이 토끼를 좀 좋아하나 봐요.
음,
어.
음,
토끼가 과하게 많네.
음.
거미 눈 한번, 거미 눈을,
먹어보라고요? 거, 거미눈,
아, 독 걸렸어. 독 걸렸어.
거미눈 먹어보라고요?
음, 피가 차긴 차는데 독 걸렸어요. 뒤에 creeper예요.
아!
예.
아!
오, 얍.
나는 안전한 곳으로 도망을 치겠소.
우, 빵.
내 피가 지금 한 칸이거든요.
한번 죽는 게 어때요?
<laughs> 나더러 죽으래.
<laughs> 자, 가서 죽고 와요, 빨리.
내 아이템들은
아이템은 상자에 넣어놓고 상자 하나 만듭시다.
응, 상자를 만들어봐. 만들어봐, 어디? 만들어봐, 빨리.
아, 이거 command로 열쇠 잠가버리고 싶네.
<laughs> 이 사람이. 빠밤, 빠밤, 빰빰빰빰.
나도 피가 별로 없는데.
빰빰빰빰빰빰. 자, 나는 간다, 세상아! 간다, 세상아!
사요나라.
내가 어떻게 할지 잘 지켜보라고! 뭐지? 나 쭉쭉 가고 있는데요.
거기 선인장에 찔려 죽어요.
어? 저게 뭐야? 어, 자이언트 좀비인가?
음, 거대한 괴물이 있어요, 여기.
헉, 대박. 얘 깨워야지. 안녕, 좀비야. 나한테 다가오는 거 보소.
어, 아침이네?
어!
어, 죽었어.
뭐야? 뭐, 왜 거미한테 죽죠?
대, 대낮에 거미가 사람을 치네.
대박이다. 아니, 아니.
사람이 아니라서 친 게 아닐까?
뭐요?
<laughs>
지금 나 디스한 거죠?
아니요, 펭귄이잖아요. 음.
<clears throat> 님은 낙지니까 인정.
음. 내가 왜 낙지요?
<laughs> 김운학지씨 아니었나요?
어, 근데 되게 조용하다, 오늘따라. 이거, 이 맵이 이런 맵이 아닌데?
응? 밤에 막 몬스터가 소환되고 그러는 것 때문에 시끄러웠던 거 아니에요?
음, 그런가? 애초에 이 맵에 밤이 있어, 어, 낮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요.
근데 전 따로 손댄 게 없기 때문에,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아, 진짜 본인만 가빠 있고 뭐냐고 저게.
음, 살아있네. 음.
아, 나, 나 하드캐리.
아, 맞다. 이거를 켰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뭐야?
이게 데스 카운트예요.
그게 뭐야? 디스카운트?
어, 음.
아, 죽은 거를 이제 체크를 해주는 거죠?
어, 오른쪽에 maybe 일이라고 떠있죠.
<laughs>
좋아, 좋아, 좋아. 훌륭하구만.
나 왜 이래?
맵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어.
나 혼자 죽었잖아, 뭐야. 데스 카운트 있었으면 진작에 말을 하지. 그냥 피를 채웠을 텐데.
<laughs>
뭐야 이게? 나, 이씨.
내가 살아야 되거든. <laughs> 제가, 제가 피가 없어요. <laughs>
나만, 나만 못났잖아.
난 안 죽어야지.
아, 내, 내 뒤치기 해야지.
헐.
내, 내 참통수를 물려받겠어.
헐. 헐. 매통수.
외통수가 될 테야.
매통수.
<laughs>
되게 조용하다.
기대하라.
어, 좀 쭉쭉 나가볼까요?
어? 가면 자이언트, 자이언트 좀비 있는데 걔한테 때려 맞는 거 아니에요?
원래 몬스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음. 아, 저 친구는 좀, 어, 머리가 모자라서 괜찮아요.
아, 그래요?
음, 똑똑하지 못해요.
하긴, 하긴 나도 그 뒤에 있는 거미한테 죽었으니까?
음, 키가 너무 커서 우리를 못 봐요.
어, 대박.
와, 근데 아무도 없네. 원래 여기 spawner가 있는데?
응? spawner가 있다고요?
왜 몬스터가 안 나오지?
막 모래 속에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음, 모래 속에 spawner가 있어서 몬스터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요?
음.
보자, 한번.
오늘따라 되게 조용하네.
서버 설정이 이상한 건 아닙니까, 서버장님?
음, 글쎄요. 아까 오프닝 때 비가 와서 비를 끄긴 했는데 메이비님 또 컴퓨터가 안 좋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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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화, 화질도 안 좋고 해가지고 <laughs> 비 오면은 시청자분들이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할까봐 비를 껐는데 이게 아무래도 비를 끄면 안 되는 건가 봐.
네.
음.
음.
좋아, 갑니다.
음.
어, 도망가야지.
뭐, 뭐라고요?
이제 몬스터가 나올 수도 있어요.
비를 켰나요?
음.
어쩐지 버벅거리기 시작했. 으, 으,
아니 무슨 비 온다고 컴퓨터가 버벅거려.
그,
<laughs> 무슨, 무슨 컴퓨터야 도대체.
그, 어, 뜨, 아, 예, 뜨, 어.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음.
어, 좀비 소리 나는데?
이제 슬슬 오는 건가?
좀비 소리 나요?
<clears throat>
우리 아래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우리 아래?
집, 여기다가 땅 팠잖아요, 우리. 여기 있는 거 같은데?
아, 그, 그래?
보자.
없는데?
어, 여기 있네.
어이구.
맞질 않니? 어, 좀비 고기다. 아싸.
어, 놔줘요, 나.
싫은데.
나 피 없어요.
헐. 내가 하드 캐리 해주겠다곤 했지만 나한테 이렇게 연약한 척을 하시다니.
빨리, 빨리. 고기, 고기.
하, <laughs> 그냥 본인이 살고 싶어서잖아.
고기, 고기.
하나만 좀.
하나? 하나, 하나 말고 더 있다는 이야기네? 빨리 가진 걸 내놓으시오.
음, 음.
헐. <laughs> 헐.
<laughs>
어, 피 많이 찼다. 어.
어, 많이 샀어요?
근데 배고프면 걸리네요, 그대로.
그래요?
뭐, 죽으면 되지. <laughs> 음, 우리 운학님 죽으면 됩니다.
어, 몬스터가 나오기 시작했어.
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게임 뭐 죽으면서 하는 거죠. 게임 안 그렇습니까?
아이템 좀 잘 걷어줘요, 죽으면.
<laughs>
내가 죽거든.
무슨 <laughs> 기분이.
<laughs> 오, 오, 많다, 많다, 많다. 오, 살려, 살려줘.
보자.
아니, 지금 내가 죽게 생겼는데 지금 <laughs> 대표하게 보자.
랄랄랄라. 죽어요. 죽으면 되지.
안 돼.
<laughs> 아유, 죽으세요.
데스카운트 올라. 오오오. 스켈레톤, 스켈레톤.
음, 음. 에이, 그럴 수도 있죠.
오우.
보자, 보자, 보자.
우와. 죽겠다, 죽겠다. 어휴.
어우, 깜짝이야. 죄송해요.
이제 앞으로 나가봅시다.
아, 진짜요?
이 정도면 준비가 좀 된 것 같네. 아, 마저 철을 이제 굽고.
철, 철, 철. 이거 맨 아래로 내려갈 수 있어요? 여기. 어?
응?
그니까 땅을, 어? 뭐야?
베드락이에요, 밑에는.
아니에요. 잠깐만. 뭐야 이게?
왜?
저기요, 님 이리 와보실래요?
뭐, 응.